하나님, 부목사들끼리 경쟁하지 아니하는 그런 교회로 가게 해주세요. 제 처음이자 유일하게 부목사역을 했던 그 교회는 정말 그런 교회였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정말 그 가운데 정말 경쟁 없이 사역을 했다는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또 많은 부목사를 하고 있는 동료들에게 했던 제 자랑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유독 경쟁심이 하나 들어갔던 분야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설교였습니다. 남들보다 더 잘 설교를 하고 싶은 그런 마음에 욕심이 들어왔었죠. 그래서 설교를 잘하고 오면 속으로 막 뿌듯하고, 설교를 좀 못하고 내려오면 그것 때문에 참 마음이 무거웠던 그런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성령님께서 제 마음을 책망하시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네가 말을 잘하고 네가 설교를 잘하고 못하고가, 물론 못하면 안 되겠죠. 근데 네가 그렇게 설교를 잘해서 무엇하겠니? 라고 물으셨어요. 네가 그렇게 네 자신이 만족하면 뭐하니? 설교로 인하여서 네가 변하지 않고 그 말씀을 들은 성도님들이 변하지 아니하면 네 설교가 무엇이겠니? 라는 그 책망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 바뀌었어요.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저도 변하게 해주시고 우리 성도님들도 변하게 해주세요. 그러고 나니 제가 얼마나 설교를 잘하는지 중요하지가 않더라고요. 성령님이 얼마나 일하셨느냐, 그게 중요한 저의 화두였습니다. 이 고백을 하는 것이 참 부끄럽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다만 저만의 고백일까요? 내가 응답을 많이 받고 내가 하나님의 역사를 많이 체험하면 그것이 어쩌면 내가 우쭐대는 그런 제목은 되지 않습니까? 성령님의 역사, 기적의 은총은요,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하고 더 낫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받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지 못한 사람을 보면서 아유, 그렇구나 라고 정말 내려보는 그런 마음이 조그만의 교만함도 우리 안에 틈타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물 위를 걷는 그 베드로의 모습에서 베드로가 그랬다는 것이 아니라 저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했을 때 나의 마음은 어땠을까? 오롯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만 해야 되는 그 위치요, 또 그 부족한 사람인데 마치 이것이 나의 능력과 나의 공로인 양, 또 나의 정말 특별한 은혜, 특혜를 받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했을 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수록 우리는 더욱 겸손해져야 될 이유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잘 되는 것, 우리가 지금 정말 돈을 좀 벌게 되는 것, 또 그야말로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정리해고되고 있고 무급휴직을 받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직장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정말 은혜와 또 말할 수 없는 그 정말 사랑 때문임을 우리는 잊지 말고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받으실 그 영광의 위치에 내가 들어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오늘 본문을 통하여 감동을 받은 묵상의 제목은 예수님은 왜 물 위를 걸어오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종려주일인 오늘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시죠. 나귀 새끼를 끌고 오너라 라고 제자 중에 한 사람에게 부탁하지요. 그때 어떻게 나귀 새끼를 데리고 옵니까? 그때 주가 쓰시겠다 하라 라는 이 한마디만 하면 된다. 근데 정말 나귀 새끼를 풀러갔는데 당신 이거 왜 가져가시오? 주께서 쓰시겠다 하십니다 라고 하니까 선뜻 내어주는 겁니다. 그뿐입니까? 성전세를 내야 될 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셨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로 이렇게 말하시면서 낚싯대를 들이어봐라. 거기 물고기 한 마리를 잡게 될 텐데 그 입속에 한 세겔이 들어있을 것이다. 성전세 또한 물고기 입속에 예비하실 줄 아는 능력자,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면 한밤에 배를 빌려서, 배 하나 빌리는 것 우습게 빌려서 오실 겁니다. 근데 그런 그분이 배를 타지도 않고 왜 걸어서 이 늦은 시각에 이렇게 오셨을까? 여러분, 한 번쯤은 궁금한 적은 없으십니까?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이렇게 궁금함을 가지고 성경을 읽으면 더 입체적으로 또 더 큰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도 예수님께서 이 상황 가운데 어떻게 배를 타지 않으셨을까? 이 부분이 참 많이 궁금했습니다. 성경을 묵상하며 그것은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기적을 일으키셨을까요? 누구에게 보이기 위해서, 나 이런 사람이야 라고 증명하기 위해서? 결단코 아닙니다. 예수님의 기적은 우리들의 생각과는 달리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한 기적이라는 겁니다. 오병이어의 이 기적은 배고픈 군중들을 살리시기 위함이셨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높임을 받기 위하여 또 나 이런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이 오병이어 사건을 일으키셨다면, 이 기적을 일으키셨다면 그렇게 도망치듯 나오지 않으셔도 되었을 것입니다. 물 위를 걸으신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그냥 보여주기 위해서 물 위를 걸으셨다면 분주한 사역에 깊은 밤에 주무시고 대낮에 많은 사람들이 볼 때 그렇게 걸어오셔야 돼도 됐을 겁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요, 그 분주한 몸에 그 피곤한 상황 가운데 험한 바다, 그것도 파도가 일렁이는 그 상황 가운데 그렇게 걸어오셨다는 것입니다. 왜요? 지금 파도로 시달리면서 파김치가 되어가고 있는 그 제자들을 구하시기 위해서. 더 늦어지면 제자들이 더 고생할까 봐 그들을 돌아보시기 위하여 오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기적은요, 믿음의 성장 때문입니다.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수많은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하면 언제든지 든든하고 또 그야말로 정말 그야말로 예수님의 기적의 역사를 일으키실 거야 라고 하는 그 마음의 담대함이 있었습니다. 근데 현 상황은 어떻습니까? 이 상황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결정적일 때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것은 그들에게 참 많은 어려움과 또 불안감이 엄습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상황 가운데 제자들에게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나사로뿐만 아니라 제자들에게도 내가 너희들에게 꼭 눈앞에 보여야 될 때만 너희를 돕는 것이 아니다.
너희들이 기도할 때 또 나의 중보로 하나님 역사하실 수 있다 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고, 또 제자들이 주님을 찾으며 기도할 그때에 예수님이 달려가신다는 것을, 어떤 상황, 어떠한 폭풍, 어떠한 정말 성난 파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달려가신다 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코로나로 힘든 이때, 또 여러 가지 상황으로 정말 기도 제목이 끊이지 않은 이때에 예수님 변하지 않아요. 예수님 바뀐 것이 없어요. 이것이 지속되나요? 이 아픔은 언제까지나요? 라고 이야기할 때 여러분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예수님 듣고 계시고 지금 달려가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기적은요, 십자가를 생각하시기 위함입니다. 제자들은요, 불과 몇 시간 전에 오병이어의 능력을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도요, 아이러니하게 막상 몇 시간 지나지 않아 위기를 만나면 또 다시 돌아가요. 힘들어합니다. 예수님은요, 그 이후에 십자가에 힘없이 돌아가시게 될 때에 제자들에게 전하실 메시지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병이어를 일으키셨고 또 죽은 자를 살리시고 그리고 각색 병든 자를 살리는 이 놀라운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힘없이 십자가에 달리는 그 이유. 아쉽게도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그 깊은 의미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성경의 기록이 있어 보여주는 것처럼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고 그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고 나서 예수님의 행적을 머릿속에 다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기록으로 남기고 또 그들이 다니는 곳곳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정말 그 나심을 또 그 능력을 또 그 구원의 역사를 증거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기적의 역사, 응답의 역사는요, 우리가 이런 사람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내가 이렇게 사랑을 받고 있어요 라고 자랑하듯 내보이기 위해서 그 기도 응답을 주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하여, 십자가 구원을 전파하기 위하여 그 복음의 도구로 이 은혜와 이 능력을 허락하여 주신 것을 믿음의 성도는 깨닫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 주변에서 주님을 알지 못해 쓰러져가는 영혼들이 있다면 그분들에게 정말 주의 도구가 되기 위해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내게 이러한 어려움이 또 정말 그야말로 찌질할 수밖에 없었던 나의 인생의 삶을 주님께서 거둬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경험해 보세요. 저한테도 역사하셨는데 아마 성도님에게도 예수님이 일하실 겁니다 라고 전할 수 있는 복음의 기회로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사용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지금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여러 가지 힘든 때입니다. 또한 현장 예배를 드리지 못해서 계속된 영적인 전쟁을 치르고 있는 요즘이기도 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더욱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할 때가 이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때론 순종의 열매로 하나님의 귀한 선물이 아닌 고난이 임하기도 합니다. 대체 언제 끝날지도 모를 이 고통과 아픔 때문에 예수님이 더디 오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싸움을 잘 싸우시고 잘 견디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아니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때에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며 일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곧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손 내밀어 주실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의심으로, 때로는 우리가 교만으로 정말 자칫 물속에 그야말로 곤두박질 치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도 예수님은 달려오셔서 우리를 건져서 세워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이 모든 것들이 나의 능력이요 나의 자랑의 제목이 아니라 더욱 겸손히 낮아져 생명을 살리시기 위하여 주님을 증거하고 주님을 높이시는 복음을 전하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는 귀한 우리 히스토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